뭐야 이거 또 스팀 왜 이래?
야, 눈별이 이거 한 개 없어. 점수 보니까. 뭐하냐 눈별아, 뭐
아니요, 나도 한 개 있지요.
뭐야, 계속 꼴찌야, 계속 꼴찌.
있어. <laughs> 꼴찌야. NPC보다 못하고 있어 이씨. 이거 이제 마지막일 텐데 기억 맞나? 따라와봐요.
Hey man, we should keep going.
아니, 벌써 마지막이요?
원래 챕터가 4스테이지밖에 없어. 근데 이게 4스테이지가 존나 빡세요 형님. 잘 봐.
You guys ever seen something like this?
이?
자, 여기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Yeah, me neither.
저기 보면은 저기 전시된 머스탱 있죠? 저거 멋있는 머스카.
저거 말한 거지, 저거.
저기다가 이제 여기 이 맵 사방에 퍼져 있는 기름통을 10개 가져와서 넣으면 돼요.
아,
<laughs> 근데 그 10개 넣을 동안 좀비들이 끝없이 나올 거예요 형님.
그러니까 별이가 잘하면 된다는 거지?
예 형님.
It would be a Scott car.
자, 저기 보면 흰 색깔로 보이죠 형님?
That means it's here.
기름통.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거 이제 어떻게 하냐면 2층에서 1층으로 던져버려요.
We just need to appropriate it, and we've got ourselves an escape vehicle.
그럼 1층에 있는 사람들 그거 다 모아서 넣으면 돼.
이,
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참고로 이거 기름통 들고 있으면 무기 못 쓴다.
1층으로 던져.
야, 넣으면 안 돼 이놈아!
어?
그거 넣으면 좀비도 몰려와. 한꺼번에 넣어야 돼, 한꺼번에.
제가 그래서 바보라는 거야, 제가.
아니 미친, 왜
처음에 설명을 그렇게 했는데도.
Shit.
자체 하드코어를
아, 2층에 좀비 오잖아.
아, 너무 많아.
이놈아, 왜 자체 하드코어를 하냐 이놈아. 야, 너 기름통 가져와.
아,
내가 여기 1층에 있을 거야. 기름통 가져와 이놈아.
아, 아, <laughs>
쟤 왜 벌써 누웠어?
아니 미친 <laughs> 진짜. 아유 가지가지하다.
아, 누가 싫어? 어?
아,
아, 좀비 온다! 빨리 가져와 눈별아. 아니 이놈 자식들 기름 가져오라니까 왜 거기서 짝짝꿍 하고 있어?
아, 또 왔어.
기름 던져 2층으로.
저기 아래층이, 미친놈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아니 미친 살려줘! 던지다.
기다려. 간다. 야, 다 던지는 것 같다.
아니 9개 형님, 10개야. 3개 부족해 형님.
뭐야. 야, 위층에 또 있어. 아,
네로 형님, 형님의 2층에. <laughs> 아이씨.
미친. 꺼져. 아, 야.
아,
아, 쟤 뭐해?
아니 뭐야 이 자식아!
쟤 낙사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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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온다! 잠깐만! 아, 씨발!
야,
아이고! 살려줘! 살려줘, 씨!
첫눈별이 하드 캐리했다.
<laughs>
<laughs> 야, 개쩐다 너.
아.
방제 무조건 이렇게 올려라. 내가 오늘 캐리하는 날. 기름통 하나 남았는데 거기도 다 누워있어가지고.
아유, 그걸 그렇게 2층에서 바로 떨어지고.
아, 눈별아! 눈별아, 눈별아. 내가 갑자기 너 이따 회복부터 하고 갑자기 또 그런 건데 내가 불안해서 말하는 거다.
예, 네, 왜요?
기름통 그 우리가 떨궈 놓은 거 있잖아. 그거 총 갖다 쏘면 다 불타서 처음부터 해야 된다. <laughs> 기름 가져와.
아, 가야지.
내가 지키고 있을게.
야, 나 네 방송으로 내 캐릭터 처음 봤어, 저거.
<laughs> 말했잖아, 형님.
나도.
형님 목소리가 겁나
왜 이렇게 남 딸만 하냐, 야, 저거.
<laughs> 아니 눈별아 진짜 무모한테 맞고 다니냐 왜. 뭐야, 5개, 8개야, 8개.
8개.
5개 필요해. 아, 좀비 몰려온다.
여기 계단이 왜 이러는 거야?
나 지금 막 저글링 하더니 기름도 5개 던지면서 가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봐.
아!
아, 야, 눈별아, 뭐해?
<laughs> 뭐해?
아!
아, 진짜 뭐해?
왜 누워있어? 누가 싫어, 계속.
<laughs> 난 쉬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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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만 때려, 그만 때려.
하나, 하나. 어, 됐다.
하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가자, 가자.
던진다 이제. 아, 뭔 소리야 이거? 아, 탱크 나왔어!
아!
아니 미친! 살려줘!
아파.
조끼! 눈별아! 눈별아! 뒤에 사람부터 살려라! <laughs> 눈별아!
나
눈별아!
예, 예, 예.
뒤집어.
눈별아!
아!
눈별아 타!
어! 성공!
가자.
아, 김어때?
와, 눈물 난이도. <laughs>
<laughs> 애도를 표합니다. 김네로.
얘들아, 들리니?
누구세요? <laughs>
이런 젠장.
아, 눈별이가 이 게임은 난이도를 올려서 보통인데
보통을 하드하게 클리어.
자, 오늘 합방에서 느낀 점이 뭔가요? <laughs>
너는 그냥 트롤이다.
아빠.
너는 쓰레기다.
야, 첫눈별 일단 맨날 일단 트로 확정.
너는 쓰레기.
가슴이 웅장해진다 진짜.
아.
원래 저랑 하면은 난이도가 올라가요.
아니 추천 게임에서 인디 태그가 붙은 제품 검색하는데 왜 사쿠라 드래곤 던전이 나오지?
<laughs> 이름부터가 약게임이다.
왜냐, 사쿠라 들어간 시리즈 게임도 다 약게임임. 이거 이 얘네 회사는
너 딱 말해. 200개 중에 100개가 야겜이지. 내가 보니까 라이브러리 야겜이 있으면은 추천이 떠, 야겜이.
다.
맞아.
응.
잘 봐. FPS가 20개가 있어. VR이 14개가 있어. 미연시가 23개가 있네. 23개밖에 없어. 클린한 거야.
23개나 있어.
<laughs> 저는 저거 있어.
이거 약겜 아니었나? 아, 이거 약게임으로 기억하는데 나 이거.
저거 안 돼. 저거 방송하면.
이거 도트 약게임으로 기억하는데 나 이거.
왜?
약게임이나 켜봐야지 이거.
방송으로 켜라.
켰다 지금 기다려봐라.
아,
마지막 방송.
테스트 해본다.
같이 보자.
이게 약게임인가 아닌가 테스트 해봐야겠다. 오!
뭐지? 됐다.
시끄러.
뭔디? 오오. 야, 뭔가 그런 게임 같진 않다, 보면.
오. 그래.
예, 그치요?
에?
배경만 보면?
야, ESC 누르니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꺼져버리네 이거. <laughs>
그 긴급 탈출.
기다려봐.
ESC 유형도 정확하구먼.
겉으로 보면 그냥 진짜 중학 학생들이 만든 뭐랄까 도트 그냥 평범한 도트 게임 같은데 여기에 성인 남자의 욕심이 들어가 버렸어.
예, 도트 게임.
<laughs> 어이쿠 하면서.
음.
갤러리. 아 뭐야, 아 야 ESC 말고 어떻게 나가는 이거 씨. <laughs> 계속 꺼버렸지. 아, 한국어 있나? 개꿀? 와, 한국어 지원까지 하는 갓겜이라고? <laughs>
한국어 되네?
어?
한국어 지원하는 갓겜인.
갓겜.
나 저거 살 때 한국어 없었는데?
아, 새로 시작.
한국어 생겼네?
보독으로 해.
저거 19금 큰일 났텐데?
간다! 성인용 컨텐츠.
아, 야, 키고 한다고 그걸?
내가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나오지 않잖아.
님, 좆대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님, 좆대요.
<laughs>
아, 안 돼! 오.
<laughs> 목숨을 걸고 간다. 근데 한번 보고 싶긴 하다. 기다려봐.
님, 좆대요.
대기하면. 근데 이거 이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이거 흰 색깔을 보는 순간부터는 아닌 것 같다는 느낌. 기다려봐. 아니야, 기다려봐. 다행이야, 다행이야.
살았네.
잠깐만.
저거
<laughs> 비상탈출.
야,
다시 보기 삭제해, 빨리!
<laughs>
<laughs>
야, 너 오늘 45기 진짜 삭제해야 된다.
빨리 삭제해! 빨리! 빨리!
왜? 왜?
빨리 삭제하라고,
아,
이미 나왔어!
빨리. 빨리 삭제하라고.
나왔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리, 빨리 삭제하라고.
아닙니다. 해명만성입니다.
<laughs> 나왔다고.
이미 나왔다, 임마!
아니야, 도트잖아. 이거는 괜찮아.
아니, 도트가 문제가 아니다.
세이프.
나왔다고.
0.2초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버리는 건가?
<laughs> 방송에서 이거 하고 있지 않겠지 하면서 뭘 오러 온 거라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누가 이걸 약게임을 생각합니까? 생각해봐요. 봐봐요. 누가 봐도 그냥 평범한 RPG 게임으로밖에 안 보여.
<laughs> 에로.
잠깐만, 감상 있나? 아, 있어, 미친. 아야, 이거 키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있는 줄 몰랐어, 난 솔직히.
자, 증거가 명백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야, 시청자 왜 9명이 이걸 보고 있어, 미친. 안 된다, 이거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아저씨.
아니야. 안 돼. 평범한 게임인 줄 알았다. 이게 야게임인가 아닌가 테스트 해봐야겠어.
아이고, 약겜이 많은데 약겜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사서 뭐하나 싶어. 하지도 않고.
그치.
그리고 다 보면 다 비슷비슷해.
그래, 난 야겜을 사서 플레이해도 쓰진 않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음. 뭐라고 해야 될까? 이미 자극에 익숙해져서 더 큰 자극이 아니면 못 느낀다 그런 느낌?
아, 그런 게 느낌도 좀 있지. 아, 요즘 가격한 게 좋더라고, 가격한 거.
아, NTR? <laughs> 과격한 거라길래 NTR?
예? <laughs> SM? SM
아야, NTR랑 SM도 낮은 수위다, 이제.
예? 그럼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계신 겁니까?
눈을 계속 높여봐. 다양한 장르에 눈을 뜰 거야.
아니 거기서 더 높은 게 있어요? NTR
의외로 가능하다니까.
<laughs> 어머, 이미 저쪽에서 가능하다는 경지에 이르는 거야.
하다고요? 가능하다고 이게? 막 약간 그런 거 없어요? 약간 제약감? 약간?
살짝 있지, 초반에.
초반에.
아, 난 그거 못 보겠던데.
과거형 <laughs> 초반에.
오늘 유튜브각 많이 내주시네요.
야, 야, 잠깐만.
감사합니다.
야, 아, 맞다. 방송 중이었어, 씨발.
감사합니다. 아.
<laughs> 킴네로 자극이 부족해. 더 큰 자극을 원하다.
아, 개망했어.